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호 5번 지부장 후보 윤민희 19임투 11월 8일 타결, 60년생부터 62세로 정년 연장, 중식시간 50분으로 확대, 대의원대 기간 단축, 조합비 절감, 제주도 전조합원 교육에 강력한 의지를 담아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수년 전 용역 깡패 수백 명이 화성공장 현장을 침탈하여 소화기를 뿌리고 볼트를 집어던지며 조합원을 폭행했었습니다. 저를 비롯해 많은 조합원들이 용역 깡패들과 맞서 싸웠는데 당시 노동조합은 무엇을 했습니까? 아무런 응징도 없었습니다. 당시 노동조합 업무를 총괄했던 사람이 입후보하셨습니다. 피 흘려가며 용역 깡패와 싸웠던 동지들을 생각한다면 조합원 앞에 사과하시길 바랍니다. 광주형 일자리 같은 우리 임금에 반도 안 되는 공장에서 차를 생산하는데 회사가 신입사원을 충원하고 정년을 늘리고 임금을 올려주겠습니까? 민주노총, 금속노조, 기아 현대노조가 반대하며 파업을 했고 저는 사측에게 고소, 고발까지 당했습니다. 광주형 일자리 같은 저임금 공장을 찬성하며 연봉 1억 만들기라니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광주형 일자리 같은 저임금 공장 때문에 임금이 줄고 정년 연장이 안 되고 신입사원 충원이 안 되는 겁니다. 또한 대표소송 지원 이자를 포기해놓고 연봉 1억이라니 참으로 황당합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통상임금 25대 결단이 옳았습니다. 어제 대법원에서 심리불속행 기간이 도과되었습니다. 현대차 2015년 11월부터 지난달 노사합의 될 때까지 무려 4년 가까이 계류되었습니다. 기아차 소송도 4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일부 제조직들의 무책임한 선동으로 많은 조합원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당선되면 소취하를 하지 않은 3천여 조합원들에게 어떠한 차별도 없이 소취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성지회장으로 조립의 고충을 해소하기 위해 약 600여 명의 조합원을 타부서로 전환 배치시켰습니다. 수년 만에 라인 수당을 확보했습니다. 강원도 평창의 호텔에서 조합원 교육을 진행하며 6천여 명의 조합원과 생맥주 한잔하며 소통했습니다. 기아차 최초로 전기차 전용 라인을 2021년 생산과 수소차를 국내 공장에서 생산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통상임금 해결을 위해 삭발투쟁과 기아차 노조 최초로 청와대에 들어가 정무수석을 만났습니다.
저 윤민희만이 19년 임금협상의 추가 제시안을 모두 알고 있기에 현대차보다 더 나은 내용으로 인수인계 없이 11월 8일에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청와대 천막농성과 전면 파업을 통해서 반드시 60년생부터 62세로 정년을 연장하겠습니다. 조합원 교육을 내년 3월부터 전세기 띄워서 제주도에서 하겠습니다. 공장의 중식 시간을 50분으로 늘리겠습니다. 일반직 조합원 범위를 과장 끝까지 확대하겠습니다. 판매 조합원들의 고용 안정을 위해 딜러점 확대를 막겠습니다. 정비 현장에서 같이 일을 하며 고충을 직접 느끼고 해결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윤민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반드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